최근 청와대 오 급 행정관 서른네 살짜리인가 그 변호사죠. 그 사람이 국방부 인근 카페에서 김용욱 육군 참모총장을 불러서 군 인사 문제를 논의했다. 또 술집에 가서 인사 서류를 분실했다. 이 보도 내용을 보면서 내가 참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청와대는 이 오 급 행정관의 단독 행동이라고 주장을 합니다. 그 청와대 주장대로 하면 더 어이가 없다. 대통령의 지시나 국방비서관의 요청이라도 그렇죠. 육군 참모총장이라는 사성장군이 어떻게 계룡대에서 올라와 가지고 그 카페에 가서 서른네 살짜리 행정관 만나가지고 굽신대면서 인사를 의논했을까요? 참 그거 보면서 대한민국 육군이 그렇게 가치가 없나, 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 당시에 같이 있었던 사람은 신모 대령은 청와대 행정관인 모양인데 이 사람은 또 묘하게 그해 십이월에 준장 진급 별을 달았어요. 이거 뭐 말하자면 청탁해서 달았겠죠. 그런데 육군 준장이라면요, 별자리가 되면 보안상황입니다. 말하자면 별자리 이름하고 이거는 군기밀입니다. 그만큼이나 참으로 별자리라는 거는 중요하고 중차대한 자리입니다. 제가 국회 국방위원으로 있을 때 육해공군 장성들한테 국회 올 때는 또는 국정감사장에 올 때는 티비가 다 비치기 때문에 사복을 입고 오시오. 내가 그래 주문을 했습니다. 말하자면 별자리가 별을 어깨에 달고 국회의원들한테 호되게 질책당하는 거, 그게 국민들이 보기에 과연 옳으냐. 그래서 내가 그 국회 올 때 사복으로 와라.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군을 존중해야 된다고 내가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정부는 서른네 살짜리 오 급 행정관이라고 합니다. 이런 어린애가 불러도 참모총장이 쪼르르 달려오는 그런 군대가 되었으니 대한민국 국군의 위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또 최근에 이것만 이렇습니까? 전방을 지키는 칠사단의 사단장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? 지피폭파하고 철조망 끄는 거를 민주당 의원들한테 일곱 명한테 선물로 주고, 이게 전방사단장이 할 일입니까? 그런 사람이 최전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. 나라가 이렇게 되어갑니다. 참 어이가 없다. 국방부 장관은 또 어떻습니까? 천안함 연평도 사건 사과해야 되지 않느냐, 그런 요구를 해야 되지 않느냐, 그건 묻어두고 미래로 가자고 했습니다. 나는 이런 국방부 장관을 보면서 육이오 당시에 신성모 국방장관을 떠올렸습니다. 국방부 장관도 그렇고 그 다음에 참모총장도 그렇고 전방사단장도 그렇고 대통령조차 안보에 불감증인 분이 앉아 있는데 군인들만이라도 정신 차리고 안보를 지켜야 하는데 군인들이 이 모양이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걱정이 많습니까? 나는 이걸 쳐다보면서 과연 육군 장성 중에 참군인이 있느냐? 난 그런 의아심을 갖게 됩니다. 이 방송을 듣거든 군 장성들은 각성하십시오. 프랑스의 피에르 드빌리에 프랑스 합참의장은 이천십칠 년도 국방 예산을 대폭 삭감하려는 마크롱 대통령하고 맞붙어서 사직을 했습니다. 최근에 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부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맞붙어서 사직을 했습니다. 말하자면 그런 사람이 있었기에 미국 국민들이 국방에, 프랑스 국민들이 국방에 안심하고 발 뻗고 잘 수 있다 이겁니다. 대통령이라는 자리는요, 이제 이 년 지났습니다. 이제 이 년밖에 안 남았어요. 나머지 일 년은 내려갈 준비하느라고 바빠요. 이 년밖에 안 남은 대통령한테 그렇게 아부해서 더 출세할 게 뭐가 있습니까? 별 네 개 달았으면요, 그 평생의 소원 다 이룬 겁니다. 최고의 자리에 올라간 겁니다. 거기서 합참의장 한 번 더 가보겠다. 거기서 또 국방부 장관 하겠다. 그런 생각으로 나라를 어떻게 지키겠습니까? 이 방송을 보시는 군 장성들은 제발 장성답게 그렇게 행동해 주십시오. 존경받는 대한민국 군인이 되십시오.